네, 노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유민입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하고 AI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 계약 이슈가 시장에 들리면서 굉장히 급등을 하고 있는데, 정말 중요한 건 삼성이랑 계약이라는 간판이 아니라 이 노타가 하는 게 AI 모델 경량화, 최적화라는 점이에요. 자, 앞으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필수 기술로 묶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. 자, 노타가 이제 우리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다 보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와, 재료가 너무 좋나 보다 하는데 사실상 일반적인 종목이랑 똑같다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자, 우리 신규 상장주는 어때요? 어, 십 퍼센트 갈 종목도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가고요. 어, 오 퍼센트 밀릴 종목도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 밀리는 게 신규 상장주입니다. 위아래 매물이 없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커요. 그래서 이미 사-, 어, 삼성 계약 이슈로 스토리는 노출이 됐고, 이제부터는 뉴스를 보고 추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, 사실상 이 변동성이 큰 거를 뭐 단타 트레이더 분들은, 어, 잘 이용을 하시겠지만 보통은 이용을 하지 못하고 당하기 마련이에요. 이런 데서 사고 조정이 갑자기 급박하게 나오면 손절해버리는, 그쵸? 겁먹고 이제 나가는 이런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도 이런 거 당하지 않고 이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싹 다 상승설계자 텔레그램에 검색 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저희 소통방 보시면 많은 분들 즐겁게 소통하면서 매매 이어가고 있고요. 자, 노타 포함한 제가 찍어드리고 있는 영상에 있는 종목들, 그리고, 어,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, 이런 식으로 타점, 얼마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같이 이런 타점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비용 가입 없습니다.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 성장 위해서 열심히 영상 찍고 방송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입장 후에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적극적인, 어, 소통과 함께 인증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.